갈수록 테란이 좋아진다는 이런 점들이 김도우 선수를 흔들 수 있었는데 김도우 선수가 테란과 좀 후반 운영을 많이 해본 것 같습니다. 딱히 두려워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그 정지훈 선수의 그런 그 긴 흐름에 조바심을 내지 않는 상태에서 나름대로 프로토스가 갖출 수 있는 그런 그 조합을 다 갖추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중앙 확장까지 가져가면서 상당히 이제 그 유리함을 굳혀갔었는데 김도우 선수가 테란 상대로도 초반 중반에도 강한데 후반까지 강하다면 정지훈 선수가 상대하기 정말 어려울 것 같네요.
경기 좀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Welcome to G S L.
두 번째 경기 어스름탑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클래식,
여러 차례 공격 들어갔습니다만 정지훈 선수 쉽게 뚫리지 않았거든요. 오늘 어려운 경기 이겨내고 일 승을 따는 김도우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정지훈 선수입니다.
케이티 로스터 짝지.
마지막에 힘을 다하면서 김도우 선수 쓰러뜨릴 뻔했으나 마지막에 병력을 잡아내지 못해 경기 내줬죠.
확실한 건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테란이 어떻게 해야만 이길 수 있다라는 해법은 찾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았거든요. 그런 모습들을 두 번째 경기에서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쉽지 않은 싸움을 정지훈 선수 하고 있습니다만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어요.
네. 일단 정지훈 선수로선 그 좋은 소식인 게 초중반 공격은 다 막았어요.
<laughs> 네. 그렇죠. 너프되기 전이네.
아, 그래서 하도 신났죠.
예, 많이 up돼 있는 사도죠. 들어가서 정찰 김도우.
보고를 막아버리기?
네. 근데 그 요새는 거의 또 보내줘요. 어쩔 수 없이 갇히면 그럼 이제 탐사정의 본진에 계속 머무를 텐데 그럼 그 원하는 건물을 바로 짓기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살려줘 버리죠, 차라리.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심리 싸움에서 졌습니다. 이제 병영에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김도우 선수가 언덕 아래로 내려갔잖아요. 내려가는 순간 그럼 이제 취소하고 반응로 달아야지 했더니 다시 한번 탐사정이 올라오면서 확인까지 해줬습니다. 이런 모선핵 생략하고 바로 사도 생산할 수 있어요. 모선핵에 가스 투자하지 않는다면 황혼회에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고요.
네. 자, 병력 올라가서 확인하죠. 정지훈 선수. 힘든 싸움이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잘 싸웠거든요.
네.
그 분위기를 두 번째 경기에서 만들어내야 됩니다.
여기서 뭐 체제 자체는 이제 거의 약점이 없는 체제니까 사도 찍고 황혼에 올린다면 이전 세트와 거의 동일하게 김도우 선수가 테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사도도 굳이 중폭으로 뽑지 않고 있습니다.
사도 뽑죠.
이건 이제 탐사정의 최적화를 보다 빠르게 하면 본인이 준비하는 빌드가 상대방이 생각한 것보다 강력하게 들어가거든요.
오, 무관. 이것도 좋죠.
예언자 계속 찍는 거 좋더라고요. 예언자 여섯 개까지 아예 안 보여주고 생산하고 붕, 붕, 사도랑 같이 가는 것도 괜찮고 예언자 한 기만 생산해주는 건 정석이고.
음, 네. 사도 뭐 한 개씩 생산을 하면서 오관을 준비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네. 뭐 요새 또 프로토스들 방송하는 것도 가만히 보고 있으면 멘트가 또 다 똑같아요. 예언자 한 세 개 이상 찍으면서 꼭 한마디 합니다. 내가 또 뽑을 줄 몰랐지. 근데 진짜 테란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laughs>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않는 이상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우, 우선은 그냥 예, 오면 오는 대로 지금 맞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요, 그 지금도 어, 예언자를 꾸준하게 찍어주는 플레이를 종종 하고, 그리고 패치가 되더라도 쓸 수 있는 체제잖아요. 그래서 잠재 가능성이 마, 어, 상당히 높은 체제인데 오히려 불사조를 가는 건 이건 약간 또 테란도 쉽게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빌드는 정지훈 선수가 유리해졌죠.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반응로 더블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일단 사신이 정찰을 들어, 들어가서 우관만 확인하면 되거든요.
위로 가서 여기서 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 춤추는 거죠.
어, 어, 야.
아, 아, 어우, 뭐 위에서 던지는 걸 맞았어요.
안녕!
네. 일단 이제 불사조를 꾸준하게 찍어준다라는 건 의료선 견제나 해방선을 기다리겠다는 뜻인데, 근데 정지훈 선수의 체제를 보면 우주공항이 아주 늦은 체제잖아요. 그럼 확실히 이제 정지훈 선수의 빌드가 조금 더 기분 좋게 들어갈 수 있겠고, 반대로 이제 김도우 선수 입장에선 그럼 이제 불사조를 상대 기지에 보냈을 때 견제를 정말 많이 잘 해줘야 됩니다.
예.
그쪽으로 이제 사이클론 트리플이라는 빌드가 우주공항까지 올려주게 됐을 때는 테란이 자극제가 엄청 늦거든요. 그래서 궤도조 선수와 어스름탑 같은 경우에 언덕 아래를 못 내려오고 지는 경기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이 빌드는 우주공항을 생략하고 자극제 타이밍을 한 못해도 삼십 초 정도는 앞당겼습니다. 그러면 점점 유리해지는 거죠. 피해도 안 받고 있으니까.
네. 로공 올라갔죠. 불사조 꾸준히 생산하는데요.
네. 근데 이제 불사조를 꾸준하게 모은 입장에선 기다리가 하나예요. 해방선이나 의료선 한 번만 날아와라. 그럼 그거 잡는 순간에 득점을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관 이후에 불사조 프로토스라면 꼭 꿈꾸는 그런 상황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정지훈 선수가 <laughs> 계속 일단은 괜찮은데, 근데 이제 김도우 선수가 또 워낙 또 그 잘 해주는 선수다 보니까 저 불사조가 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는 또 모르거든요. 앞으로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지훈 선수가 엄청 심리적으로 당황스러울 거예요. 긴장되고 무섭고 손 떨리고. 아, 뭔가 올 때가 되는데 왜 안
<laughs>
<laughs> 안 와요.
와? 아, 뭐, 왜 안 와? 올 때 됐잖아. 오 분 이십 초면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땡사도가 오 분 이십 초에 들어와서 보급고 때리고 있는데 김도우라면 그런 거 하겠지.
음.
그래서 언덕 아래로 아예 안 내려갔잖아요. 모션이 없는데 그래도 안 와. 엄청 이상하죠. 그래서 스캔 뿌렸어요.
네.
근데 트리플이네. 아, 불리해졌구나.
아차 싶겠죠.
음. 불사조의 사도 황혼에 올라가고요.
네. 그럼 이제 스캔을 일찍 쓰면 안 되냐라고 또 할 수가 있긴 하지만 정지훈 선수의 체제를 보면 미사일 포탑이 진짜 늦어요. 공허 맹구소가 이제 둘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니까 미사일 포탑을 배제한 빌드이기 때문에 암흑기사를 생각하면 당연히 네, 좀 스캐너 탐색 에너지를 아껴야 되겠죠.
네. 불사조와 함께 들어가서 소산 견제를 하고 있고 우선 사돈 뒤쪽으로 빠졌어요.
정지훈 선수가 트리플 지역 쪽에 스캔을 뿌렸는데 융화소가 없었잖아요.
문 닫고
이건 어? 그럼 취소. 융화소가 없었기 때문에 아 이건 트리플 빠르게 활성화시키고 땡사도가 한 번쯤 오겠구나 판단하고 벙커 짓고 있는데 운영 가고 있는 김도우 선수가 한짝에서 앞서고 있는 거죠.
네. 공속 업그레이드와 공방업 눌렀죠.
이건 지뢰 가야 돼요. 지금 상대가 불사조를 찍었기 때문에도 지뢰인데 불사조 이후에 추적자 잘 안 갑니다.
어우.
왜냐? 역할이 겹쳐요. 그러니까 불사조도 견제 막는 유닛이고, 그리고 이제 그 추적자도 견제 막는 유닛이고요. 그리고 해방사 상대로도 역시 추적자 아니면 불사조예요. 그런 불사조가 지금 나와 있었다는 걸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이제 이어지는 유닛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돌진광전사 아니면 사도. 근데 그 둘 유닛, 두 유닛의 카운터는 지뢰예요.
관문 늘리고 타이밍 잡죠.
이건 이제 사실 최적화를 맞췄습니다. 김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압박을 가해주고 상대방의 최적화를 헝클어뜨리면서 팔가스 지역 쪽에 연결체를 지었잖아요. 이건 본진 쪽의 광물이 마를 때 팔가스에 바로 옮겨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지금 관문을 다수 지어준 게 <laughs> 돌아가줘요.
네.
그 최적화를 맞춘 겁니다.
자, 최적화가 됐고 다시 한번 소산 압박. 이제 불멸자까지 섞입니다.
업그레이드는 김도우 선수가 정말 잘해줬죠. 그에 비해 정지훈 선수는 양에 좀 더 충실했기 때문에 효율 싸움에선 테란 질 수밖에 없고요.
예.
어, 근데 미스.
일꾼도 꽤 잡아요. 아, 의료선 내리고
어, 근데 여기 깨면 여기가 좀 더 이득 크죠?
확장 하나 깨 버린다면 취소하게
근데 이게 살아가야 되거든요.
오.
만들어졌습니다.
상대방 불사조 오기 전에 사도랑은 동떨어진 곳에 해병이 내려 있어야 돼요.
네. 그럼 사도 쫓아가야죠.
여기!
예.
여기 내려 있어야 돼요.
사도도 쫓아와서 내려도 사도가 끊어줄 수 있게.
아이고, 아, 아이고, 예.
아, 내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사도가 왔죠.
아, 이거 싹쓸이 당해요.
아. 어, 잘 막았네요.
의료선 두 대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세시 지역 쪽을 한번 취소시켜줬다는 거. 그게 참 좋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결체가 한번 끊기긴 했지만 김도우 선수로선 불만 없을 거예요. 견제 병력을 싸그리 다 정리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부터입니다. 이전 세트 때 서로가 아쉬웠던 것들, 서로가 부족했던 것들 각자 생각하면서 그걸 채워가는 후반 운영을 준비하셔야 되겠고요.
네.
아, 근데 정지훈 선수 진짜 답답하겠네요. 공격을 나갈 수도 없고 견제를 떠날 수도 없고.
그럼 확장 가야죠.
그래서 그렇죠. 사령부 지어줘야죠.
네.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눌러줬어야 되는데 <laughs> 무기고가 또 늦어요. 일, 일업 끝난 지 꽤 됐거든요.
한번 견제를 해보려고 해도 불사조가 떠 있고요.
네, 오늘 이제 정지훈 선수의 아쉬운 점이 이거예요. 이전 세트도 일, 일업이 완성된 것 치곤 이업이 좀 늦었었거든요. 지금도 이업이 약간 늦게 올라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뭐 타이밍을 잡을 생각이 없으면 그렇게 이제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대목이긴 합니다.
네, 분광기 들어갑니다. 사도 네 개 태웠죠.
김도우 선수가 진짜 잘하네요. 정말 생각 있는 플레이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한 기가 센터 쪽에 있다가 테란 병력이 나오는 순간 분광기가 들어가서 시간을 벌어줬잖아요. 이 내기로 건설 로봇 잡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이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되고 폭풍과 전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더 없어지는 거거든요.
네.
분광기 사도만 떨어져도 한 뭐 열대 기가 잡혀요.
네. 그래서 이제 정지훈 선수는 어차피 나갈 타이밍을 많이 놓쳤습니다. 그냥 확장 가져가고 후반 운영 계속 가야 돼요.
예. 거기다가 지금 불사조는 경비를 서고 있죠.
네. 불...
의료선이 오기만 해도 중간에 요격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오. 오.
기다리고 있잖아요.
어디선가 엔진 냄새가 날 것 같은데요?
예, 뭐 냄, 냄새 나는 거예요.
어, 어 뭔가 기름 냄, 어,
어, 이때쯤에 올 때가
네.
아, 약간 기름
됐는데,
어디선가
냄새가,
아, 여긴가? 뭐 엔진 소리
어디선가
약간 기름 냄새가, 엔진 소리,
들리는데?
소리도 들리고 살짝 들리는 것 같고.
엔진 소리 들리는데?
어, 좀 멀어지는데 안
오.
네.
쫓아가요. 근데 이게 우주관문 시작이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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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냄새!
오, 이 냄새! 이 냄새를 맡았어요.
이 냄새, 오!
이 냄새였구나!
예, 여기서 해방선만 먼저 점사를 좀 떨궈주는데,
근데 이거 수호기 모드 타이밍만 끊어도 김도우 선수가 맞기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네, 병력 보내면서 들어오는 공격 수비를 합니다.
아, 하필 전멸까지 됐어요.
예.
자, 근데 길목 자체는 좁아요.
여기서 먼저 해방선 떨구고,
길목이 네, 좀 견제 맞기 좀 까다로운 위치예요.
이래서 아까 그 분광사도 내기 내려진 게 정말 큰 효과였던 것입니다.
네.
그게 아니었다면 의료선 타이밍이 일 분은 더 빨리 도착해서, 아,
아니, 뭐 여기는 거의,
지뢰. 오, 고위기사, 고위기사!
아, 아!
오!
괜찮아요. 또 뽑으면 됩니다. 정지훈 선수 못 나오거든요.
음, 다섯 키 도합.
중앙 확장 타이밍을 번 건 의미가 있겠네요.
어우. 그렇죠.
네, 마, 만약에 저 에너지가 거의 가득 찬 고위기사를 정리하지 못했다면 김도우 선수가 막자마자 바로 한번 그 확장 저지하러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방금 조금이라도 지뢰가 대박을 만들어내면서 견딜만 힘이 생겼어요.
행성요새가 지어질 때까지 시간을 번 거. 어어어어.
어어어? 이거 너무 대놓고 때렸는데요?
오, 네.
그렇죠. 이건 거의 버린 거죠.
예.
버렸죠.
김도우 선수는 이제 뒷마당 지역 쪽의 광물도 말라가거든요.
내려가요.
이럴 때 추가 멀티를 짓고 내려가야 됩니다. 그게 아니게 되면 한 번의 변수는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오?
어,
어, 근데 테란도 이업 되거든요. 딱!
아, 여기는
뚫을 준비하는 점멸로?
하나.
어?
근데 추가 지뢰 없고 해방선도 약간 부족해요.
아, 이거 그냥 들어가 그냥 싸울 생각인가요?
아, 이거 사이오닉 이동 안 하나요? 사이오닉 이동이, 어?
폭풍.
양 자체는 많은데
어, 이거 사도가 못 가요.
그냥 물량으로 뚫어버릴 생각이에요. 물량으로 뚫어버릴 생각.
어, 사이오닉 이동, 사이오닉 이동.
행요, 행요로 버텨야죠, 테란은.
예. 그냥 걸어갑니다.
네, 행요가 맞아주면서 유닛이 이제 딜을 해주는 식으로 버텨야 되겠죠? 일단 잘 뚫긴 잘 뚫었어요.
걸어가도 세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네.
예. 방향 바꿔 들어가죠.
테란의 유닛이 조합, 어, 테란 유닛 조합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사도를 한 번 더 소환해서 밀어붙이는 게 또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건 행성요새를 싸워주기보다는 입구 쪽을 잡고 앞마당 지역 쪽만 깨주면 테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오, 이거 야, 이거 네, 사이언 폭풍이 그렇게 쓸 수 없었기 때문에 한번 그냥 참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김도우 선수가 좀 상대 병력이 어느 정도 모여있을 거라는 것인지 이것, 이런 것들을 좀 계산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오, 그냥 밀어버리는데요. 물량의 힘으로. 예.
보통은 지뢰 많이 쓸까봐 잘 안 가거든요.
그렇죠.
근데 없다는 걸 확신하고 들어갔어요.
아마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열두 시 지역 쪽에 해방선과 의료선 네 기가 대동됐기 때문에 이 정도 빠졌고 잡혔는데 이 병력이 다시 추가될 리가 없겠지!
네.
적중했습니다.
어, 이거 확장기지 두 군데를 좀 때려부수면서 다시 한번 주도권을 손에 넣네요.
야, 잘하긴 잘하네요. 김도우 선수, 네.
예, 그냥 깨죠. 지지.
지지.
자원줄을 그냥 초토화시키다 보니까 정지훈 선수는 더 이상 싸울 수가 없었어요.
네. 김도우 선수가 뭐 다른 것들도 잘하긴 하지만 오늘 유별나게 다른 프로토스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김도우가 조금 더 눈에 띄게 잘한다 싶은 게 딱 한 가지가 눈에 보입니다. 판세 이런 것들을 정말 정확하게 읽어요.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내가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견제 타이밍인지 아니면 내가 견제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그, 그 선택하는 이런 게 판단 자체가 모두 다 좋습니다.
네.
완급 조절이 완벽한데요?
병력 계산 이.